아빠, 내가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? 아빠!
음.
휴대폰은 나중에 해. 아, 진짜.
어?
어? 휴대폰 바뀌었네? 근데 뭘 보고 있었길래 그렇게. 이야, 전부 내 사진이네.
이쁘지?
이때가 더 귀여운 것 같다.
아니, 난 지금이 더 귀여운데?
으유, 딸 바보. 전에 있던 사진들은 어떻게 다 옮겼대?
다 방법이 있지.
쓰던 폰의 어플, 문자, 통화 목록, 메모, 사진, 동영상까지 쉽고 빠르게 새 폰으로 옮겨주는 데이터 안심이동 서비스. 전국 유플러스 매장 어디서든 만날 수 있습니다. 작은 추억 하나까지 놓치지 않도록 유플러스가 노력하겠습니다. 시간은 흘러도 소중한 추억은 그대로.